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브리기테 있어요, 브리기테.
라자인데? 정면 싸움 위주로 한번 해보. 오케이, 이거 이겼다. 이거 지면은 위도 피눈물 난다. 자리야끌 포커싱 해봐.
으, 준비!
자리야 닦고.
야이 빡빡이냐나. 야이 빡빡이. 아, 나 일조, 일조, 일조. 어? 실크로 파이팅.
위도 위에 조심. 위에 이 층.
어, 누구 있는데 위에 이 층에?
위도! 브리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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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피. 까비?
위도커, 위도커, 위도커.
야 이거 아, 아, 안
위도커, 위도커. 실크로 형님, 위도 컷입니다.
아 까비.
우와, 여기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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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둠피, 둠피, 둠피. 어, 어, 야, 이겼다, 이겼다, 둠피, 이겼, 둠피 이겼어.
떨어져야지 케어가 되지.
어, 야, 둠피 진짜 피. 둠피 이 층 위,
자리야끌 포커싱 해봐 이거. 땄어.
아, 둠피도 나이스, 둠피, 피, 나이스. 아, 둠피 찍는 거 인정.
라인 내가 팬다. 라인 내가 구석에 두고 팬다 그냥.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실크로 방송 중이에요?
야스. 왼쪽에 위도 돈다 이거. 왼쪽 이 층 나이스. 위치 파악.
저 따줘? 따줘 말어, 따줘 말어, 빨리 빨리 말해. 일로와,
오케이 땄어요.
일로 와. 그리고
위도 앞에 브리 둔피 유도 한번 해볼래요? 총 쏘는 척해서.
둠피, 둠피커, 둠피커.
아니 오케이. 아, 저승으로 유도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자리야가 셀프를 엄청 빨리빨리 빼줘서 할만해. 우리 메이 궁도 있어서 충분해요. 아우 이거 터지면 여기 라인 터버리지. 저기 라인 힐 밴, 저기 라인 힐 밴 필.
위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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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커.
하나 땄어요?
브리커, 브리커. 빡빡이, 빡빡이 피해, 빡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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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 빡빡.
샷건 한대. 나이스.
빡빡, 빡빡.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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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서 내가 위도 따줄게, 위도 따줄게, 위도 따줄게, 위도, 위도 훅타, 위도 위로 올라.
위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 층으로 혹 탔어.
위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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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커.
이거, 이거지. 나 간다. <laughs> 호그끌, 포커싱 봐 이거.
으아, 호그, 호그, 호그 포커싱, 호그 포커싱.
가비. 라인 자리야 호그거든 저기? 저기 멘탱 없어. 호그 또끌. 필이야. 그렇지. 라인 케어하고 그냥 바로 가자. 밀, 밀면 어떡해 선생님.
자리야, 자리야 필.
아! 아, 내 건데. 늦었다. 아, 이거 안되네. 오른쪽 호그 딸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 갈고리 빠진 거 나이스.
아, 진짜 수면총.
움직이지 마세요.
호그 안 비벼?
나이스.
이거 낙사 안 되는 각이에요. 저렇게 붙으면. 이 층으로 붙었으면 내가 낙사 당하는데 일 층으로 붙네.
야.
맥크리?
오, 쉣.
나오.
일 한 번만 주실 수 있어요?
아, 뭐야.
어, 아.
아, 실수. 아, 미안.
아, 괜찮아,
아이, 씨, 실수했다.
나와줘야 돼, 나와줘야 돼, 나와줘야 돼. 한번 한번 나눌 수도 없어요 이거. 라인 깨우지 말고 천천히 해보자. 라인이 버티기만 해봐. 킬 안 내도 돼. 까비.
안 할것. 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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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야 이거.
어? 야, 근데 잘 쏜다. 존나 잘 쏘네.
자리야 자리야 놀이 자리야 노리자. 아이 뭐야, 밖으로 왜 안 나갔어? 야, 여기서 밀리더라도 regroup 안 당하게 천천히 하자. 아, 이거 그냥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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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아, regroup 안 할 수 있게.
야, 주고 우리 좀 빼면서 해봐요.
어? 야, 이 층 먹는다.
나 이거 내, 내 저랬어. 뚫렸네.
하나 땄어요?
나이스, 실크로.
이거 지금 들어와도 돼요.
맥크리 사운드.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야, 맥크리 여기 맥크리 뒤에 맥크리 피엘이야. 아이고.
라인 필. 라인 땄어요. 샷. 저거 다 호응 좀. 뭐야, 자리야 왜 날라가? 어? 왜 어떻게. 우리 브리님 도리깨 꼰또롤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둠피님 쏘면은 다 걸리잖아! 하나 내가 데려가 족칠게요. 들어올 거야 이제. 한 명 땄으니까.
어?
아까비.
이거 빼, 빼면서 해봐.
아, 뒤졌다 이거. 라인
우리 컷.
껴줘?
맥크리, 맥크리.
하고 안 올라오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둘 컷이야.
잘했다. 아이고야, 공을 여기다 박아버리네. 이거 우리 할만해. 버티기만 하면 진짜 할만해. 우리 힐 빵빵한 편이라서.
아무도 내게서
옆돌진 조심. 내가 뒤에 커버해줄게. 하나 닦고.
맥크리 컷.
궁극기 충전 중이다.
어, 아! 아! 불이 다른 건데 한 대 나왔네.
이 층, 이 층 먹고서 해봐요. 맥크리 위도로 바꿨어요. 아마 위도 여기 혹탈 확률 있으니까 둠피는 여기서 그냥 몸만 숨기고 있어. 보이지 말고.
네.
우리 땄어. 바로 합류할게요. 라인 끌어갈게. 오케이, 라인 어그로 했어요. 라인이 편하게 싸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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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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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잡을까? 라인 천천히 잡을까? 라인 라인 천천히 잡을까? 라인 천천히 잡을까?
어, 천천히, 라인 천천히, 라인 천천히.
아, 에이.
그 빠른 공간도.
우리 하나 개트롤이네. <laughs> 아나님, 우리 왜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에?
저.
모이라가 비벼야 돼, 비빌 거면. 까비 빼. 우리 앞으로 빠져. 어?
아하하하.
담갔어, 담갔어.
칸.
어? 테크닉, 테크닉 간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호 끌어서 이렇게. <laughs> 야, 우리 퀴즈로 보냈어. 아, 편하게 잡아. 아, 오케이. 라인 잘 가고. <laughs> 난 갈렸거든? 모래님 빼려면 지금 빨리 빼줘야 돼. 나이스. 안 끌어? 지금 판사로 때려야 돼, 빨리. 야, 이게 왜 누워, 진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니,
계속 숨지 못.
호그 내가 잡아줄게. 어, 됐어. 나 홀딩한다. 내가 홀딩한다. 야, 나 왜 하늘이야.
이 새끼 나한테 원한이 있나?
나이스. 호그 낙사. 아나 낙사. 얘가 나로 궁극기로 뻥을 채우려나 보구나. 빼죠? 어, 애들이 다 붙었어요. 라인 살려봐요. 라인 어그로, 어그로로 해가 한번 낙사 또 시키게. 그렇지. 그렇지. 아, 라인 땄어. 라인 어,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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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됐어, 됐어. 난 서열 정리했으면 됐어.
추가 시간이 밀었다. 추가 시간이.
음, 우리 시간 많아요? 그냥 한 것 빨리 첫 번째 거점 밀어버리고 점수 깔쌈하게 챙깁시다. 오케이? 느낌 알잖아요, 여러분들? 파이팅 해봐요. 아나님, 우리 왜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그 말 한마디 했다고 삐져? 어우, 우리 하나 삐졌죠? 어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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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휴, 내가 엉덩이 토닥토닥 해줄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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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하. 까비.
겐지 데드, 겐지 데드.
앞에 호그 조심. 호그 가운데 방 질러온다. 까비. 아, 얘 그래 쿨이 애매하게 안 맞아가지고 타이밍 못 맞추네. 그냥 기다렸다 가요. 호그 일로와, 이거. 응? 냠냠. 지지요. 고생하셨습니다.
아.